긴급속보, 한국 중대결단, 이천억 원 돌려주고 케이에프 이십일 핵심기술 이전 거부, 한국. 인도네시아 끝장낼 최후의 카드 꺼낸다. 긴급 방한 중 인도네시아의 충격적인 발표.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는 개발을 천명한 이후 십구 일 창공으로 날아오르기까지 무려 이십이 년의 세월이 걸렸다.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날 경남 사천의 제삼 훈련비행단 활주로를 힘차게 박차고 올라 첫 비행에 성공했다. 첫 비행에 성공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 년 십일월 당시 김대중 전 대통령이 국산 기본훈련기 케이티원 출고 기념식에서 늦어도 이천십오 년까지 첨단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는 항공선진국으로 발돋움할 것이라고 선언하면서 개발이 시작됐다. 이 년 후인 이천이 년 십일월 합동참모본부는 당시 주력기인 케이에프 십육보다 상위급 전투기 백이십여 대를 개발하는 것으로 장기 신규 소요를 결정했다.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본격적인 추진 단계에 들어선 것이었다. 그러나 추진 초기 사업 타당성부터 의심을 받는 등 회의적이고 비관적인 시각이 만만치 않았다. 국방부 산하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국방연구원 케이아이디에이 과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 이 각각 이천삼 년과 이천칠 년에 사업 타당성이 없다는 연구용역 결과를 내놨다. 반면 이천구 년 방위사업청이 건국대에 의뢰한 사업 타당성 분석에선 경제적 타당성을 갖췄다는 정반대 결과가 나오면서 불씨를 되살렸다. 개발 선언부터 사업 타당성 결론까지만 무려 구 년 세월을 흘려보냈다. 이천십 년 십이월 예산 사백사십일억 원이 반영되면서 이천십일 이천십이 년 탐색 개발이 진행됐고, 이어 이천십삼 년 십일월 합동참모회의에서 작전 요구 성능, 알오씨과 전력화 시기, 소요량이 확정됐다. 내부적으로 추진 방향이 결정된 후에는 외부로부터 첨단 기술 확보에서 난관에 부닥쳤다. 이천십오 년 사월 미국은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필요한 능동 전자주사식 위상배열, 에이이에스에이, 레이더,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, 아이알에스티, 전자광학 표적 획득 추적 장비, 이오티지피, 전자파 방해 장비, 알에프 제머 등 네 개 핵심 장비의 기술 이전 불가 방침을 우리 쪽에 통보했다. 결국 이들 네 개 핵심 장비의 체계 통합과 관련된 기술을 국내 개발로 선회하고 제삼국의 도움도 받기로 했다. 케이에프 이십일의 눈에 해당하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아이알에스티는 국내 기술로 개발돼 한화시스템의 시제품이 시제 일 호기에 탑재됐다.
알에프 jammer를 포함한 통합전자전 체계 이더블유 스위트는 엘아이지 넥스원이 시제품을 납품했다. 광학영상과 레이더로 표적을 찾는 이오티지피는 공대지 장비여서 이천이십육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진행하는 공대지 전투 능력을 위한 블록 이 추가 무장시험에 반영된다. 무장체계로는 유럽제 미티어, 엠이티이오알, 공대공 미사일, 독일 딜사의 공대공 미사일, 에이아이엠 이공공공 등을 탑재할 수 있고, 레이시언이나 보잉의 공대지 폭탄 미사일, 국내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도 장착할 수 있다. 이렇게 탄생한 케이에프엑스 외형은 오 세대에 해당하는 미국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에이와 비슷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다. 방위사업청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과 체계개발 본계약을 체결하고 체계개발에 착수하면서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. 인도네시아와 함께 추진하는 체계개발 블록 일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팔조 일천억 원. 이어 이천이십육 이천이십팔 년 추가 무장시험 블록 이에 칠천억 원 등 사업 규모만 팔조 팔천억 원에 달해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방위력 증강 사업으로 불렸다. 이어 이천십육 년 삼월 체계 요구 조건 검토 에스알알에 이어 같은 해 십이월 체계 기능 검토 에스에프알 를 거쳐 이천십팔 년 유월과 이듬해 구월에는 각각 기본 설계 검토 피디알와 체계 상세 설계 검토 씨디알을 수행했다. 이천이십 년 구월에는 시제기 최종 조립을 시작해 올해 오월까지 비행 시제기 일에서 오 호기와 구조 시제기 출고를 완료했다. 이달 중에는 비행 시제기 육 호가 출고된다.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날 첫 비상에 성공했지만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기까지는 갈 길이 남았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시작한 지상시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내구성, 기능 분야별 성능, 전, 전, 기체 성능을 검증하는 과정이다. 아울러 이날 첫 비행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여 소티, 비행 횟수에 이르는 비행시험을 완수해야 블록 일 체계 개발이 종료된다. 그 사이 내년 후반기 잠정 전투용적합 판정 관문을 거쳐야 한다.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등 의무를 이행하게 하는 것도 숙제다. 인도네시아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분담금 팔천여억 원을 계속 연체하고 있다. 그러면서도 에프 십오 전투기 삼십육 대를 미국에서 도입하기로 해 분담금 이행 의지가 의심스러운 상황이다.
남은 과정이 무리 없이 진행된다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블록 일 초도 물량이 양산돼 실전에 배치된다. 이천 년 십일월 위 국산 전투기 개발 선언이 완전히 실현되기까지는 아직 사 년 가까이 남은 셈이다. 이. 박완수 도지사, 윤 대통령의 경남 방산 정책 현안 건의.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이십사 일 경남을 찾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남 방산 정책 현안을 건의했다. 경남도에 따르면 이날 박 도지사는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, 케이에이아이, 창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창원공장 등 도내 방위산업체 세 개사를 윤 대통령과 함께 방문해 무기체계 및 공장 생산 공정을 둘러보고 수출 실적과 전망 발표 등을 청취했다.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 방산 주요 수출품인 에프에이 오십, 케이투 전차와 케이에프 이십일 등을 시찰하고 기동시연에도 참석하며 방산업계 종사자들을 격려했다. 이날 오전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는 육십여 개의 방산기업이 참석한 가운데 윤 대통령 주재로 방산수출전략회의가 열렸다. 회의에는 박완수 경남도지사를 비롯해 이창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, 신범철 국방부 차관, 엄동환 방위사업청장, 김성한 국가안보실장 등이 자리했다. 방산수출전략회의는 윤 대통령의 방위산업 국가전략 산업화에 대한 의지 피력을 시작으로 정부 군 산업체의 방위산업 육성, 수출전략 발표 및 질의응답으로 이어졌다. 윤 대통령은 미래전의 게임 체인저급 무기체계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방산기업의 연구투자 여건을 개선하고 방위산업의 구조를 수출 위주로 전환해야 한다. 면서 정부는 방위산업이 국가안보에 기여하고 국가의 선도 산업으로 커나갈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할 것이라고 밝혔다. 이 자리에서 박 도지사는 그동안 여러 차례 기업인 현장 간담회와 산학연 전문가 의견 수렴을 통해 확인한 지역 기업체들의 입장을 건의했다. 주요 건의 내용은 방산 관련 기업, 종사자 등 오십 퍼센트 이상이 집적된 경남의 방산부품 국산화를 주도할 방산부품연구원 설립, 방산 수출 지원을 위한 범정부적인 컨트롤타워 구축, 방산물자 수출 경쟁력 확보를 위한 국방과학기술료 감면기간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연장, 방위사업 계약 특수성을 고려한 방위사업 계약에 관한 별도 법률 제정이다. 박 지사는 전국 방위산업의 최대 집적지인 경남이 방위산업의 메카로서 방산의 첨단 전략 산업화와 수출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자체가 정부의 방산 육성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채널 확보와 더불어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. 이에 대해 국가안보실장과 방사청장은 방산부품연구원 설치, 방산수출 지원 컨트롤타워 설치, 국방과학기술료 감면 및 별도 방산업 계약법 제정에 대해서는 국회와 관련 부처에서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. 회의에 함께 참여한 도내 방산기업들은 박 도지사의 지역 방산기업 육성을 위한 건의사항에 적극 공감하며 감사의 뜻을 표했다. 한편 경남도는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연구개발, 수출 지원, 인프라 등 오 대 분야 스물아홉 개 세부과제를 담은 경남 방위산업 육성 종합계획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을 수립 중에 있으며 방산정책 현안을 정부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관계부처와 지속해서 협력한다는 방침이다. 삼. 중국 스텔스 전투기의 진짜 성능. 특파원 다이어리. 지난 일 일 중국 톈안문 광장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 기념행사에 중국의 젠, 제이, 마이너스 이십 스텔스 전투기 십오 대가 모습을 드러냈다. 중국이 자랑하는 제이이십 편대는 칠월 일일을 가리키는 칠십 일 대형을 유지하며 톈안문 광장 상공을 비행했다. 중국 매체들은 행사가 끝난 후 제이이십 편대 비행은 창당 백 주년 행사의 하이라이트였다고 보도했다. 그러면서 제이이십은 중국의 항공산업의 빠른 발전과 성과를 보여준다면서 제이이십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다. 중국이 자랑하는 제이이십은 이천십육 년에 처음 공개됐고 이천십팔 년 실전 배치됐다. 현재 백여 대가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. 중국 청두항공공사 씨에이씨가 개발한 제이이십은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되지만 실제 성능에 대해 적지 않은 의구심이 제기되고 있다. 우선 스텔스 성능이다. 제이이십은 길이 이십 점 삼 미터, 폭 십이 점 구 미터, 높이 사 점 오 미터로 미국의 주력 스텔스기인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보다 크다. 또 수평꼬리 날개 대신 전방 수평 날개, 카나드가 장착된 날개 동체 혼합형으로 설계됐다. 레이더 반사 면적이 커 스텔스 성능이 떨어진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다. 추력도 떨어지는 것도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다. 제이이십이 최대 속도는 마하 이 점 이, 이 점 사 정도로 알려지고 있는데 엔진 출력이 낮아 지속적인 마하 비행이 어렵다는 진단도 나오고 있다. 이로 인해 내부 무장창에 실을 수 있는 공대공 미사일 등 무기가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.
장착된 레이더 성능에 대한 의구심도 제기되고 있다. 능동 전자주사 배열 레이더 에이이에스에이 성능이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보다 뒤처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. 이 같은 제이이십 성능에 대한 추정은 말 그대로 추측일 뿐 실제 이 전투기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갖추고 있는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. 이런 가운데 중국 관영 매체인 글로벌 타임스는 공산당 창당대회 전날인 지난달 삼십 일 중국의 또 다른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씨 삼십일 시제품이 전시됐다고 보도했다. 에프씨 삼십일은 중국 선양항공공사 에스에이씨가 개발 중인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지난 이천십사 년 시제품이 공개된 바 있고 이천십구 년 시험비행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. 에프씨 삼십일은 길이 십칠 미터, 폭 십이 미터로 제이이십보다 작다. 최고 속도는 마하 일 점 팔 정도로 추정된다. 이 때문에 함재기로 도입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. 현재 중국 해군의 함재기는 러시아 에스유 삼십삼을 벤치마킹 한 제이십오를 사용하다. 제이십오는 미 해군의 에프 삼십오 씨 함재기와 미 해병대의 에프 삼십오 비 수직 이착륙기 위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다. 스텔스 기능이 없는 에프 십팔 호넷, 미 해군 함재기, 과의 해상 공중전 역시 승리를 장담하기 어렵다. 글로벌 타임스는 실제 중국 무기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, 개발사의 에프씨 삼십일 전시는 스텔스 전투기 개발이 획기적인 단계에 진입했음을 의미한다며 에프씨 삼십일이 중국 해군의 함재기로 사용될 수 있음을 언급했다. 에프씨 삼십일은 제작사 코드명으로 중국군에 실전 배치되면 제이 삼십일로 명명될 것으로 보인다. 공산당 창당 백 주년 기념행사에서 제이이십 에어쇼와 사전 에프씨 삼십일 전시는 함축된 의미가 담겨있는 것으로 보인다. 시진핑 중국 공산당 총서기, 국가주석, 이 창당 백 주년 기념사에서 강한 나라는 강한 군을 가져야 하며 강한 군만이 국가 안보를 보장할 수 있다 라고 강조했다. 그는 이어 새로운 여정, 새로운 백 년에서 우리 중국은 군대를 강화하는 길을 따라야 하며 중국 특성의 군 건설 및 개혁, 현대화를 통해 군을 강화하겠다 라고 밝혔다.